안녕하세요. 하남 맛집 밀향기를 다녀왔습니다. 다양한 메뉴가 있어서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즐기실 수 있는 하남의 맛집입니다. 밀향기의 외관은 뭔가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는 듯 했는데요. 밀향기에서는 일 인 일 메뉴 주문 시 보리밥을 제공해줍니다. 열무김치와 겉절이가 정말 맛있는 집이더라고요. 열무를 보리밥에 넣고 고추장을 섞어 쓱싹쓱싹 비벼 먹으니 또 너무 맛있었어요. 열무국수는 상큼한 맛이 일품이었는데 상상하는 그 새콤한 맛이었어요. 한방보쌈도 작은 걸로 주문해봤는데요. 야들야들한 수육고기가 일품이더라고요. 부드러운 수육에 쌈 싸먹으니 더 맛있더라고요. 콩국수는 시원한 국물이 진하고 고소했습니다. 특이하게 검은콩이라 그런지 더 고소한 느낌이랄까요? 따로 콩물을 파는 걸 보니 콩국수 맛집인 것 같았는데요. 저는 소금과 설탕을 반반 넣어 먹어봤습니다. 철판에 나온 해물파전이 인상적이었는데요. 계란이 낭낭하게 들어간 해물파전은 해물도 푸짐했는데 계란이 많이 들어가서 더 부드러운 맛이었습니다. 또 먹고 싶은 메뉴 중 하나였어요. 콩물 포장도 하고 있으니 참고하세요.